이제 계속 붙여넣기를 해서 좀 깊이감 있는 그런 artwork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다음, 아, 네.
만들어 보시죠.
사본 복사해서 실습 파일 다운받으시면은, 네, 라이브러리 창을 키시면 되거든요.
라이브러리 사본 복사하는 거죠?
창에서 라이브러리, 네.
켜놨어요, 제가. 네.
여기서 요거 클릭하면은 가져오실 수 있어요, 바로. 그 다음에 요새 업데이트된 상황별 작업 표시줄이 이렇게 바로 뜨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그쵸.
네, 최신 버전에서 이렇게 배경 제거 누르시면 바로 배경이 제거가 됩니다.
네, 이거는 베타 버전 아니어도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하고 보면은 이게 마스크가 좀 깔끔하게 처리가 안 됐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노랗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찌꺼기, 예. 찌꺼기가 남아있네요.
네, 이런 세부 편집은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선택 및 마스크 편집창이 뜹니다.
네.
그래서 얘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서 가장자리 다듬기 도구 두 번째 거 클릭해서 이렇게 쓱쓱 칠해주시면 돼요. 지우고자 하는 부분을. 그러면 이렇게
성의가 없어 보이시는데?
네, 이건 성의 없이 해도 이렇게 잘 지워집니다. 이렇게.
그렇죠. 대충 해도 되는.
네, 그래서 확인 누르면 되는데요.
예. 그게 포인트죠.
네.
이거 눌러도, 아이고, 이게 아니라, 이거죠?
네. 네.
네.
지금 command 0 눌러가지고 컨트롤 0 눌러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서 뒤에 배경을 추가할 거예요.
네.
여기 조정 레이어 누르시고 단색 누르면 됩니다.
Solid layer를 추가하는 거죠.
그러면 그쵸? 여기서 색깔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artwork와 비슷하게 약간 빨간색인데 딸기 우유빛 나는 색깔을 해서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펜 툴을 선택할 건데요. 여기에 있는 이 펜 도구
중에 곡률 펜 도구.
중에 네, 곡률 펜 도구. 곡률 펜 도구는 뭐가 좋죠?
쉬워요.
네, 그쵸.
일단, 예, 너무 곡선, 직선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쉽잖아요.
곡선을 그리기에. 그쵸. 이렇게 그려서 톡톡톡톡 찍기만 하면 이렇게 쉽게 곡선의 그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 만약에 저기를 각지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돼요? 한 포인트를.
각지게 하고 싶으면요.
예, 한 포인트를. 여기 발 밑에 있는 포인트를 각지게 하고 싶으면 그냥 더, 아니요, 아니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아, 이 상태에서
네, 그냥 클릭, 더블 클릭, 그 포인트만 더블 클릭해주면 각지게 되고, 다시 더블 클릭하면 둥그렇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래서 편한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각진 포인트랑 둥그런 포인트를 하기 위해서는 펜 툴로 잡고 컨트롤 클릭하고 잡고 컨트롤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옵션 클릭, 컨트롤 클릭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곡률 펜 도구는 특정 부분을 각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더블 클릭만 하면 돼요. 저기, 예, 거기 클릭하면 이런, 예, 그렇죠.
아, 이렇게 하면 딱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아주 편리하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포인트 추가하는 것도 단축키 누를 필요 없이 예, 패스 위에다 올려놓으면 바로 추가가 되죠.
여기다 갖다 대기만 하면 되네요. 패스에. 이렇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네요. 빼고 싶으면,
빼고 싶으면 그때 뭘 눌러야 돼요? 아, 뭔지 기억이 안 나요. 빼고 싶으면 undo. <laughs>
빼고 싶으면 아마, 네, undo를 하세요.
어디요? 네.
<laughs> 이거 하면 돼요. 기준점 삭제 도구 쓰셔가지고.
아, 네, 깔끔하게 지워놓고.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드셨으면은 여기서 상단 옵션 메뉴에서 이거 모양, 네, 모양 선택하시면 레이어에 모양이라고 이렇게 추가가 돼요.
모양으로, 쉐입으로 바꾸는 거죠?
여기서 색깔을 좀 바꾸고 싶은데요. 색깔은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바꿀 수가 있죠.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은 어떻게 바꿔도 되죠?
네.
위에서 패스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보여주세요.
<laughs> 지금 코로 웃으신 건가요?
그렇죠. 네, 마실 거나 먹고.
<laughs> 네, 모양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획을 지우고 싶으면 모양을 누른 상태에서 획 지우기를 누르시면 돼요.
네, 맞아요. 저 위에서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동 도구를 사용하면 얘를 이동할 수가 있죠. 자동 선택이 만약 체크가 되어 있다면요. <laughs>
어떤 분이 화투짝 같다고. <laughs> 네.
그러네요.
타이푼 W님, 네. 화투짝, 네.
네, 네, 하리보 드릴게요.
하리보 하나, 네, 하리보 하나 드리죠.
네.
강낭콩, 원두콩, 원두콩.
아, 강남구.
전 콩팥같이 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아, 좀 그렇긴 하네요.
네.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뭐 하시려는 거죠? 이걸?
레이어 스타일 효과를 주려고 해요.
네. 네네.
더블 클릭하거나 여기서도 할 수 있었던가요? 일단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쵸. 밑에서 하거나. 그리든. 네.
미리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아, 네네.
색깔은 미리 이렇게 제공하고 있는 사전 그라디언트 색깔들이 있어요.
그레드. 네.
여기서 저는 노란 계열, 주황 계열에서 여기 있는 색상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반전을 눌러서 이렇게 줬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만 해도 벌써 어떤 이런 artwork가 되었어요.
네.
근데 저희가 드린 실습 파일 라이브러리 창에 보시면은 여기에 또 다른 제공된 이런 artwork들이 있어요.
네.
여기 있는 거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네.
이렇게 끌어서 가져오시면 되거든요.
근데 새까만 블랙님이 저 웜 톤 되게 잘 받는다고 얼마 전에 안 그래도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웜 톤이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쿨 톤이신 줄 알았는데, 당연히.
모든 직원들이 저한테 쿨 톤일 거다라고 했는데 웜 톤이 네.
웜톤이시구나.
가을 웜 톤이 나와서 오늘 제가 골랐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웜 톤으로. 아, 그러시군요. <laughs> 진짜 의외네요. 저는 당연히 쿨 톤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이 가져온 거를 좀 앞뒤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좀 더 입체감, 깊이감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얘를 좀 오브젝트 앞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내리면은 그게 어디 갔죠?
그 다음에 없어졌네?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텍스처. 여기 텍스처란에서 이렇게 끌고 오시면 되거든요. 끌고 오시고 크기를 조정하신 다음에 확인.
이건 포카 뒷면 같이 생겼네.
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 이렇게 하시면 이 원에 얘가 이렇게 입혀지게 됩니다.
네. 클리핑. 정품 홀로그램 스티커 아닌가요?
<laughs> 이거 정품만 됩니다.
예, 네, 네, 그쵸.
인정됩니다.
AS 받으려면 저 있어야 된다는 저 정품 홀로그램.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또 막 브러쉬 이렇게 또 있거든요.
네.
이런 것도 가져와서 이렇게 얹어보시고 이게 또 앞뒤로 배치한 느낌이 다르니까 이거랑 또 보면은 브러쉬 자체도 라이브러리에서 제공이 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 브러쉬를 선택을 하시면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하시면 이렇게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
네, 추가해야죠.
이렇게 좀 뭔가 뭘 그려야 될까요? <laughs> 이런 거 이렇게
뭘 그리시는 거죠?
뭔가 약간 뭔가 추상 그런 <laughs> 오브제 <laughs> 이런 걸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거 할 때 진지하게 얘기해야 이렇게 빵 터지시면,
네. 네. 네.
네.
진지하게 이런 걸 주상
70대 할머니 톤으로.
오브제란다. <laughs> 죄송해요.
진짜 그렇게.
아니, 이렇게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약간 츤데레 할머니여가지고 약간 성내면서 많이 이렇게 했어요. 네.
아, 알겠어요.
막.
그래서 여기까지가 첫 번째 포토샵.
네.
코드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요.
코드가 더하고 더했지.
더하고 더하고 더했지? 네, 더하고 더했지였습니다.